대마 미수 혐의를 받는 이철규 국민의힘 의원 아들 이모 씨가 경찰에 검거된 시점은 지난달 이십오일입니다. 경찰이 올해 일월 삼일 이 씨의 신원을 특정한 뒤 검거하기까지 오십삼 일이 걸렸습니다. 앞서 이 씨와 관련한 신고가 들어온 건 지난해 시월 이십구일이었습니다. 수상한 사람들이 흙을 파고 있다는 내용의 일일이 신고였습니다. 이 씨가 지인과 함께 뒤지던 화단에서 십 밀리리터 용량통에 담긴 액상 대마가 발견됐습니다. 피의자 특정과 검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린 배경에 대해 경찰 관계자는 이 사건은 통신수사를 함께했기 때문에 자료 분석에 시간이 소요됐다고 해명했습니다. 또 마약 사건은 바로 검거하는 경우가 있지만 범죄 혐의에 대해 보강 수사를 해야 한다고도 덧붙였습니다. 이 씨가 이 의원의 아들이라는 사실은 검거 단계가 아닌 조사 과정에서 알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. 경찰 고위 관계자는 이 의원이 경찰에 연락한 적이 있냐는 질문에 나는 받은 적이 없지만 잘 모르겠다고 답했습니다. 이 씨는 과거에도 마약 관련 혐의로 적발됐지만 검찰에서 불기소된 기록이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